샤워기로 시원하게 먼지를 씻어주면서 스트레스를 날려주세요.
모노아이 티비.
안녕하세요, 모노아이티비입니다. 지난 시간엔 스탠드형 에어컨 필터를 청소했었죠. 오늘은 벽걸이형 에어컨 필터를 청소해 볼 거예요. 지금 보시는 녀석은 캐리어 제품이지만 벽걸이형 에어컨이라면 다른 제조사 제품이라 할지라도 뭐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면 필터 청소 방법은 비슷하니까 이것도 역시 충분히 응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필터가 어디인지 한번 찾아볼까요? 보통 벽걸이형 에어컨에는 이런 식으로 덮개가 있어요. 이 제품의 경우에는 덮개를 이렇게 손으로 들어올리면 열 수가 있는데요. 덮개를 열게 되면 자동차 본네트 지지대처럼 이렇게 덮개 지지대가 있는데 이걸 이렇게 걸어주면 덮개가 열린 상태로 유지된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이렇게 생긴 지지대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걸쳐서 덮개가 닫히지 않도록 지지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지지대 얘기할 때가 아니네요. 와, 정말 심각하죠? 보여드리기 창피할 정도로 <laughs> 먼지가 많네요. 바로 필터를 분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 필터는 분리하기가 어렵지 않아요. 그냥 여기 홈에 손가락을 넣어서 필터를 드러내면 됩니다. 아래쪽에 고정하는 돌기가 있으니까 필터를 약간 들어 올리면서 빼면 더 쉽겠죠? 살짝 들어 올려서 돌기에서 뺀 다음에 아래쪽으로 살살 잡아당겨 주세요. 먼지가 많으니까 조심조심 잡아당겨 주시면 더 좋아요. 그럼 이렇게 필터가 나왔죠? 옆에서 보면 이런 모양으로 구부러져 있네요. 이제 왼쪽 필터도 분리해 줘야겠죠? 오른쪽 필터를 분리한 방법과 동일하게 필터를 분리해 줍니다. 으아, 먼지 정말 많네요. 이제 필터를 청소해 줘야 되는데 저는 욕조가 제일 만만하더라고요. 샤워기로 시원하게 먼지를 씻어주면서 스트레스를 날려주세요. 이렇게 먼지는 털어냈지만 때를 벗겨내기 위해서 저는 주방세제로 한 번 더 닦아줄 거예요. 물론 취향에 따라서 빨래비누나 과탄산소다 같은 거 쓰셔도 되는 거 아시죠? 다만 망으로 구성된 필터는 솔로 문지르면 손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보들보들 비벼주면서 닦아줍니다. 깨끗해졌죠? 필터를 제거하고 내부도 살짝 닦아주려고 봤더니 뭔가 익숙한 듯 하면서 생소해 보이는 그런 녀석이 보였어요. 헉, 필터가 또 있었네요. 모양은 다르지만 분명 필터가 맞습니다. 뭐 닦아주면 되죠. 왼쪽 녀석부터 분리해줍니다. 그냥 앞으로 잡아 빼니까 쉽게 빠지네요. 오른쪽 녀석도 마찬가지로 분리해줘야겠어요. 이렇게 쓱 잡아당겨서 빼주는 거예요. 너무 쉽죠? 역시 욕조에 몰아넣고 샤워기로 마구마구 씻어줍니다. 잠시 씻다 보니 왠지 분해가 되는 필터인 것 같아서 과감하게 이렇게 분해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두 개의 필터로 또 나뉘더라고요. 뭐 이미 분해를 했으니까 다른 쪽도 마저 분해해줍니다. 정말 양쪽 필터 모양이 달라요. 이런 식으로 구성된 제품은 처음 봤네요. 아무튼 분해를 한 만큼 따로따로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사실 이러한 필터의 경우에는 소모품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교체형 필터가 따로 판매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필터를 잘 살펴보니까 뭐 그닥 먼지 정도 가볍게 거르는 것 외엔 특별히 촘촘한 필터도 아닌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세척해서 사용하기로 했답니다.
만약 헤파 필터나 이런 거에 익숙해지셔서 에어컨을 공기청정기 겸용으로 사용하고 계신 분이라면 이러한 세척 방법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그런 분들은 더러워진 필터는 버리시고 교체형 필터를 구입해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저는 이미 세척을 시작했으니까 끝까지 성심성의껏 열심히 닦아줄 거예요. 다행히 이번 필터들은 망으로 된 녀석들이 없어서 칫솔로도 살짝 문질러 줬는데 생각보다 깨끗하게 안 닦이더라고요. 그래서 과탄산소다의 도움을 잠시 받기로 했어요. 원래 과탄산소다는 완전히 반응하는데 두세 시간 정도는 걸리지만 이 녀석들은 뭐 안 보이는 곳에 있는 필터라서 대략 한 시간 정도만 담궈줬답니다. 벌써 한 시간이 지났네요. 완벽하진 않지만 훨씬 많이 하얘졌죠? 이제 필터를 깨끗하게 물로 헹궈서 건조를 시켜줄 거고요. 건조를 시켜주는 동안 필터를 분리한 에어컨 내부를 살짝 청소해 줄 거예요. 대충 보니까 뭐 경악할 정도로 지저분하진 않지만 그래도 때인지 곰팡이인지 조금은 붙어 있네요. 이번에는 가볍게 살균 청소를 해주는 거니까 소독용 에탄올을 이용할 거예요. 에탄올을 키친타올에 묻혀서 에어컨 내부를 쓱쓱 닦아줍니다. 대충 닦아도 역시 먼지는 먼지죠. 냉각핀도 결을 따라서 쓱쓱 닦아주세요.
곰팡이나 이런 부분을 깨끗
다 닦았네요. 확실히 청소 전보다는 훨씬 깔끔해졌죠. 이젠 아까 분해했던 필터를 다시 조립해 줄 거예요. 이 과정은 어렵진 않지만 에어컨의 모델에 따라서는 필터의 배열 순서를 꼭 지켜주셔야 하는 경우도 있답니다. 우선 이 필터 프레임을 열어주시고요. 이 검은색 필터를 왼쪽에 끼워줍니다. 이 필터가 일 차 필터가 될 거예요. 이제 하얀색 촘촘한 필터를 오른쪽에 끼워줍니다. 이 필터가 이 차 필터겠죠. 다 끼우셨으면 필터 프레임을 이렇게 접어서 꾹꾹 눌러서 결합해주세요. 벌써 필터 하나는 끝났어요. 다른 하나 역시 필터 프레임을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파란색 필터를 왼쪽에 끼워줍니다. 틈이 없도록 꼼꼼하게 끼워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 필터가 일 차 필터예요. 이제 하얀색 촘촘한 필터를 오른쪽에 끼워줘야겠죠. 이 녀석도 틈이 없도록 잘 끼워주세요. 이전과 마찬가지로 이 필터는 이 차 필터가 될 거랍니다. 다 끼웠네요. 이제 필터 프레임을 접어서 결합해줍니다.
다음에 닫아주는
필터 조립을 끝내고 나니까 뭔가 든든한 느낌인데요. 이제 필터들을 에어컨에 장착해 볼까요? 먼저 이 검은색 필터부터 장착을 해줄 텐데요. 이 녀석은 왼쪽에 있던 녀석이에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 필터의 검은색이 위로 올라와야 한다는 거예요. 필터를 이렇게 뒤집어 보면 반대편은 하얀색이죠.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차 필터가 검은색 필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 올라와야 된답니다. 방향이 확인됐으면 이렇게 에어컨에 있는 홈을 따라서 밀어 넣어주세요. 어렵지 않아요. 밀어 넣어주시면 자연스럽게 들어가거든요. 이제 반대쪽 필터도 장착해 줄게요. 이 필터도 파란색이 위쪽으로 가도록 해서 동일한 방법으로 에어컨의 양쪽 홈에 밀어 넣어주시면 된답니다. 어때요? 쉽죠? 이제 카트리지 필터는 장착을 완료했지만 보시는 것처럼 아직 필터가 더 남았죠?
이제는 망사로 되어 있는 이 필터들을 장착해 줄 거예요. 이 필터들도 방향성이 있는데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짧게 구부러진 부분이 에어컨 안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안쪽부터 넣어야 하니까 그대로 잡고 밀어 넣어 주시면 되는데 방금 장착한 필터 위쪽으로 밀어 넣습니다. 딱히 홈이랄 건 없지만 밀어 넣다 보면 자연스럽게 들어가니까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밀어 넣다가 필터의 끝이 여기 이 돌기까지 오면 필터 끝을 돌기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필터의 좌우 끝쪽을 살짝 눌러서 자리를 잡아주면 더 좋아요. 잘 끼워졌네요. 이제 드디어 마지막 필터 하나만 남았는데 왼쪽과 마찬가지로 필터의 방향을 확인하고 에어컨에 끼워주세요. 카메라 앵글 때문에 왼쪽에서는 못 봤었는데 오른쪽 필터를 끼우다 보니까 이 필터도 홈이 보이네요. 왼쪽과 마찬가지로 처음에 장착했던 필터 위쪽으로 자연스럽게 밀어 넣어주세요. 필터 끝은 여기 돌기 안쪽으로 끼워 넣어주는 거 잊지 않으셨죠? 필터 주변에 혹시라도 틈새는 없는지 한번 살펴보신 후에 처음에 걸어뒀던 덮개 지지대를 다시 접어주고 덮개를 원래대로 덮어줍니다. 덮개는 잘 닫히도록 아래쪽을 전체적으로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 작업 끝! 이제 전원을 눌러서 시험 가동을 해볼게요.
켤게요.
기분 탓이겠지만 바람이 훨씬 상쾌해졌어요. 사실 필터 청소 전에도 바람은 시원했기 때문에 상쾌했던 건 똑같습니다. 참, 앞서 스탠드 에어컨 필터 청소 때도 말씀드렸지만 한번 해보시면 너무너무 쉬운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이제 전원을 꺼서 송풍구가 잘 닫히는지 확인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해요.
작동이 잘 되는지.
언제나 그렇듯이 오늘도 기쁨 넘치는 하루 되세요. 안녕.